On the cross, you bore my shame,
안녕하세요. 청소년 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요아스 왕에 대한 기록입니다. 요아스는 일곱 살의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는데 이 배경이 참 기구합니다. 그의 할머니인 아달랴는 아주 사악한 여인으로 왕가의 모든 씨를 말살하려고 했을 때 요아스만이 극적으로 살아남습니다. 마치 영화의 주인공처럼 요아스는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그의 아내 여호사르앗의 보호 아래 성전에서 숨어 지내다가 칠 년 만에 극적으로 왕에 오릅니다. 이 스토리를 보면 요아스의 인생은 은혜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그는 죽을 운명이었지만 살아났고 왕이 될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왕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대제사장 여호야다라는 멘토의 헌신적인 사랑과 도움 덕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아스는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에만 주님 앞에 정직했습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은 이 아름다운 이야기가 어떻게 비극으로 치닫는지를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로 시작합니다. 요아스에게 여호야다는 단순히 대제사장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요아스를 살리고 키우고 왕으로 세운 생명의 은인이자 신앙의 멘토였습니다. 요아스가 사십 년 동안 왕위에 있는 동안 여호야다는 거의 삼십 년 이상 요아스의 곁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여호야다가 죽자마자 유다의 방백들이 요아스 왕에게 찾아옵니다. 여기서 방백들은 오늘날로 치자면 정치 엘리트, 영향력 있는 고위층 인사들입니다. 그들은 요아스 왕에게 아첨하며 이렇게 속삭였을 것입니다. 폐하, 이제 여호야다의 그 엄격한 율법주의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사십시오. 이 나라를 더 부강하게 만들려면 주변 나라들처럼 아세라의 목상도 세우고 우상도 들여와야 합니다. 요아스 왕은 이들의 달콤한 말에 넘어갑니다. 그들의 말을 듣고 곧바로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의 목상과 우상을 섬겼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요아스 왕의 가장 치명적 문제를 발견합니다. 요아스 신앙은 자기 신앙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신앙은 여호야다의 신앙이었습니다. 여호야다가 살아있을 때는 그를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아갔지만 여호야다가 사라지자마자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 버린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 같은 청소년들에게도 똑같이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부모님의 신앙, 교회 공동체의 분위기에 휩쓸려 교회를 다닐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신앙의 울타리에서 벗어나 홀로 서야 할 때, 시험의 순간이 찾아왔을 때 여러분은 무엇을 의지하겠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이 부모님의 신앙이나 친구의 신앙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을 향한 나의 신앙인지 깊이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아스와 유다 백성들이 돌아서는 걸 보시고 즉시 그들을 심판하지 않으셨습니다. 십구 절을 보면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경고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선지자로 이 선지자는 요야다의 아들인 스가랴입니다. 요아스에게는 친형제나 다름없는 사람입니다. 스가랴는 백성 앞에서 담대하게 서서 외쳤습니다. 이 말씀은 무섭고 충격적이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버렸다 라는 선포는 요아스 왕과 백성들의 죄를 정확히 지적합니다. 그들은 우리가 조금 우상을 섬기지만 괜찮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것은 하나님을 버린 행위였습니다. 이 경고의 메시지를 들은 요아스와 백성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이십일 절에 무리가 함께 꾀하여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요아스는 자기를 살려준 멘토의 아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를 그것도 가장 거룩한 장소인 여호와의 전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 사람을 죽인 사건이 아닙니다. 이것은 은혜를 배신하고 하나님을 거부하며 하나님의 선지자를 살해한 최악의 배신이었습니다. 이십이 절은 요아스의 비극을 요약합니다. 요아스 왕이 이와 같이 스가랴의 아버지 요야다가 베푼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니. 요아스는 자신을 살린 은혜를 완전히 잊어버렸습니다. 은혜를 잃어버린 순간 그는 괴물이 되고 맙니다. 스가랴는 죽으면서 마지막으로 탄원합니다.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십시오. 이 말은 하나님이 모든 걸 보고 계시죠. 억울함을 갚아주십시오 라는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하나님도 스가랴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스가랴가 죽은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을 때 유다의 하나님 심판이 임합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에 보면 아람의 군대가 유다를 침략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아람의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지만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습니다. 라고 기록합니다. 군사력으로 본다면 유다가 압도적으로 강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전쟁의 승패는 무기수나 군대 규모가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구 편에 서 계시는가에 달려있습니다. 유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버렸고 하나님은 그들을 버렸습니다. 그 결과는 비참했습니다. 결국 요아스는 그의 신하들에 의해 침상에서 반역을 당해 죽임을 당합니다. 신하들은 요아스가 스가랴의 아버지인 요야다에게 베푼 은혜를 잊고 스가랴를 죽인 것을 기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가 잊었던 은혜가 그를 심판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요아스 왕은 왕궁의 침상에서 피를 흘리며 비참하게 생을 마감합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은 그의 최후의 치욕을 기록합니다. 다윗성에 장사되었으나 왕의 묘실에는 장사되지 아니하였다. 왕의 무덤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은 그가 왕으로서 자격과 명예를 완전히 상실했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요아스 왕은 요야다라는 멘토가 있을 때만 잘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부모님이나 선생님 눈을 의식해 혹은 친구들이 교회를 다니니까 따라다니는 환경적 신앙인은 아닙니까? 요야다가 죽자 요아스는 변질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참된 멘토이자 영원한 인도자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은 여러분을 떠나지 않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신앙을 나의 하나님 앞으로 가져오십시오. 예배의 자리, 말씀을 읽는 시간, 기도하는 순간에 진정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주님께 드리십시오. 주님과의 인격적 관계를 맺을 때 어떤 유혹과 시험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자립적인 신앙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요아스처럼 비참한 결말을 맞이하지 않도록 은혜를 잊지 않고 말씀을 붙잡고 주님을 가장 크게 기뻐하며 이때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 마음을 성령으로 감동시켜 주셔서 세상의 어둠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주님의 자녀로 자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Forevermore, the risen King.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Silent tomb, the stone was sealed, but your promise was revealed. Light broke through the darkest night. Now we stand in victory's light.